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우리 뒤에 계신 분들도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안녕하세요. 자, 첫 곡부터 밤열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눈물 흘려야 한 사랑 빈 가슴 부여잡고 차차게 기대요. 감사합니다. 밤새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같이 해주세요. 기적 소리 울음소리 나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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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리네. 이제 가면 못 볼 사랑 보고픈 사랑 다시 오면 안 되니까 말해줘요. 밤열차는 역시 떠나가는데 좋다. 오늘 지금 흥이 많이 오르신 것 같은데요. 이쯤에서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습니다. 즐거우시다면 박수와 함성! 감사합니다. 눈물 흘려야 한 사랑 빈 가슴 부여잡고 차차게 기대요. 밤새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기적 소리 울음소리 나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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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리네. 이제 가면 못 볼 사랑 보고픈 사랑 다시 오면 안 되니까 말해줘요. 밤열차는 역시 떠나가는데.
다시 오면 안 됩니까? 말을 해줘요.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. 네, 뭐라고요? 다 같이 큰 소리로 시작! 역시 진안에는 유명한 특산물이 많지만 진안의 국민들이 아무래도 제일 제일 멋지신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혹시 이 쬐깐한 가수가 누군지 아십니까? 어디서 보셨습니까? 예? 티비에서? 지금 여기서 봐- 보셨다고요? 아, 그렇죠. 지금 여기서 본 건 맞는데. <laughs> 네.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에서 국민 울보라고 낙인이 찍혀서 조금 아까 아쉬운 면이 좀 있는데 그래도 그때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지금까지 또 이렇게 기억해 주셔서 제가 지금 현재 여기 지난 국민의 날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올해 제가 에프씨 트로킨즈라는 트로트 여자 축구팀이 있어요. 네, 서지호 선배님 그리고 김혜연 선배님, 박주희 선배님이 계신 그곳에 저희가 지난해 또 굉장한 여자 축구팀이 있어서 어, 올 한 삼월 정도에 저희가 시합을 하러 왔었습니다. 네, 게임은 아쉽게 지기는 했지만 네, 진안 분들이 너무 잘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왜 이렇게 잘하십니까? 이랬더니 여기에 되게 유명한 홍삼, 사과, 뭐 등등 젤리 뭐 이런 거 많잖아요. 그걸 드시고서 그렇게 지치지 않는 체력으로 이기셨다고. 그래서 저도 그 기운을 받고 오늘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에 대한 기운을 받고 저도 이제 한번 최선을 다해서 멋진 가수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. 이어지는 곡은 제 노래 중에 청담동 부르스라는 곡이 있는데요. 한번 들어봐 주시고 괜찮으시면 박수와 함성에 플러스 앵콜까지 해주시고 아 별로다 그러면 앵콜만 외쳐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네, 이어서 제 노래 청담동 부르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음악 소리 조금만 올려주세요. 달빛이 내리는 서늘한 이 밤, 나의 님은 어디 있는지.
허전한 내 인생 한 방에 채워줄 인생 역전 나의 사랑. 화려한 거리 멋진 사람들 나와 다른 세상 사람들 돈 없고 백도 없으면 사랑도 못한다더냐. 아, 청담동 부르스. 얼굴은 몰라도 성격은 최고인데 누가 봐도 최고의 명품. 꼬인 내 인생 한 방에 풀어줄 인생 역전 나의 사랑. 화려한 거리 멋진 사람들 나와 다른 세상 사람들 돈 없고 백도 없으면 사랑도 못한다더냐. 아, 청담동 부르스. 돈 없고 백도 없으면 사랑도 못한다더냐. 아, 청담동 부르스. 아, 진안고원 부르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앵콜이에요? 아, 메들리, 메들리만 하면 돼요? 어. 어떡하지? 그러면 전 단곡으로 준비했는데. 아니, 그러면 앞서 가수분들이 몇 곡 불렀어요? 메들리만 세 곡 부르고 가셨어요?
신난 것 좀 해봐요. 뭐 여태껏 하나도 안 신났어, 아버지? 하나도 안 신났어. 제 이 노래의 춤을 이렇게 잘 추시는 분들은 제가 태어나서 처음 봐요. 이 청담동 브루스에 사실 보통 스텝이 한 요 정도만 되는데, 와, 이거 박자 음정 다 무시하고 그냥 춤추시는 우리 아버님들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제가 우리 어머님 아들께, 아버님들께서 그렇게 좋아하시는 메들리를 제가 센스 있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. 우리 어머님들 또 아버님들 같이 즐겨주실 건가요? 그럼 마지막 곡으로 메들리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마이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노래 아시면 다 같이 불러주세요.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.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야속하더라. 아싸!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 한 번 더 할게요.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 좋다. 알고 싶면 속아지면 인생이 그런 거라고 속절없이 웃고 마는 간 건너 외로운 여자. 세상에 과거 없는 바람이 열려 마지막 술잔 속에 눈물을 감추고 다 같이 그 여자의 마스카라, 그 여자의 마스카라, 그 여자의 찾은 술 나를 나를 울리려 하네. 자, 우리 손머리로 박수 한번 쳐볼게요. 그래요, 믿어줄게요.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. 내가 전화할게. 주고 싶은 대로 내게로 달려와요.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. 여자는 꽃이랍니다. 혼자 두지 말아요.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다 같이 꽃이 될래요. 잘한다. 자, 이제 마지막 곡으로 천년지기 부르면서 갈 건데 우리 여러분들 큰 소리로 함께 해주세요. 아시겠죠? 내가 지쳐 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넌 나의 힘이야, 넌 나의 꿈이야, 천지기 나의 벗이 다 같이 친구야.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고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이 새끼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넌 정말 멋진 친구야.
네.
고맙습니다.
아이고.